견스튜디오.
하면서 이제 기간 동안 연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일단은
아, 아 반갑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렌트기님이랑 소피아님이 도와주시러 오셨어요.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아이고, 뭐가 되진 않지만은 그래도 열심히.
아유, 계시는 거랑 안 계시는 거랑 차이가 많아서.
아, 아니죠.
잘 부탁드려요.
근데 또 다른 팀도 또 봐주셔야 되다 보니까 바쁘시지 않으려나 하는 걱정.
아니 뭐 일단 저는 여기가 주고 소피아님도 저랑 같이 이제 하다가.
아, 진짜로.
아.
멘트 접수해놨어요.
아, 네.
저 봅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제일 좋은 거는 선수들이 뭐 어떤 종목에 재능이 있는지 알아봐야 되니까 일단 다 한번 해보는 게 낫지 않나요?
어, 맞죠. <laughs> 근데 혹시 수영 뭐 예정돼 있는 내정자가 있나요?
내정자는 일단 핏블리님으로
한 명 더 있어야 되긴 한데.
아, 맞아요.
어.
두 명 있어야 돼요.
한 분이 안 오셨어요.
아,
저희 핏블리님이 오늘 그 live commerce랑 같이 겹쳐가지고 일정이 그래서 수영은 마지막에 뭐 해보는 걸로 하고.
맵을 한번 파서 이제 저희끼리 모여야 될 것 같은데?
네, 일단은 한번 약간 좀 체험 좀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
오.
한번 내려 내렸어?
이거 보면 점수.
내렸, 내렸 봤어요 제가.
오, 뭐야?
뭐야? 역시.
뭐야?
와.
야.
오케이, 빅민 게이스! 빅민 대장!
오케이, 빅민.
다들
양궁대장 빅민.
아, 창 던지기 하고 싶다. 창 던지기 너무 재밌어.
코치님 코치잖아요.
약간 이게 좀 목적이긴 해가지고.
또 이럴 때는 또 언제 브이알 게임 해보겠어 다시.
맞아요. 브이알 재밌어요.
응, 봐볼게.
그 널따란 데 들어가서.
음. 어, 여기 있다. 이에프케이 감지?
어, 됐다. 어, 너무 잘 나왔냐?
어, 됐어?
아, 저거 말씀하신 거구나.
맞아요. 제가 지금 이게 온몸 운동이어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응, 좀 쉬어, 좀 쉬어.
맞아요. 쉬세요. 빅민님은 더 하세요.
어, 나도 에이에프케이가 어, 자.
<laughs> 너 진짜 눕는 거 아니야?
아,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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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렌트님 애견이에요, 테토예요?
저 완전 테토예요.
에겐 렌트란데요?
그 시청자분들 약간 그렇게 곡해하긴 하시는데 저 완전 테토 그 자체라 가지고 지금도 이렇게 여성분들 아랫달 여성분들 눈앞에 두고도 말을 청선 뉴스처럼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애긴이었으면은 바로 어머 언니들 오늘 너무 오늘 고생했어 막 이런 거 했을 텐데 그렇지 않고 또
자, 리펀이 오십니다 여러분.
어, 이름이
안녕하세요.
만식님, 저 혹시 다름이 아니라 저 혹시 창 던지기 스크림 한번 해봐도 되나요?
네.
뭐 되, 된다고 어? 하셔가지고.
근데 일 대일로 하는 거 아니었나요? 팀 대 팀이 아니라?
아, 네네네. 일 대일 뭐 하셔도 되고.
저야 감사하죠, 주인님.
스크림 코치가 됩니까?
뭐라고요?
스크림 코치요?
코치가 하면 안 돼요?
아, 왜, 왜 자꾸 아니, 그러려면
하고 싶어요 지금.
던지고.
선수 출전하셨어야죠. 코치님이잖아.
자, 저희는 너무 감사해요. 저 일단 한번 던져주세요, 저를.
아니, 예, 저기요. 저기요.
어, 왜, 이거 아니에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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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던지기니까.
감독의 무게를 보여주세요.
매니저로서 잠깐 잠그겠습니다, 만식님.
어.
네.
어, 네, 죄송합니다.
네, 매니저 좀 할게요.
창 던지기 언제든 저희 가능합니다. 예, 예를 들어 그런 거 좋아해서.
아,
원하시는 시간 불러주시면 풀도 바로 입겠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뭐 바로 갈까요?
아, 입을게요.
아, 그렇게 하시죠.
입을게요.
저도 브이알 끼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저희 감독님 상트 있어요, 상트. 상트 있으셔가지고.
아, 진짜요?
예, 상트 있으셔가지고 끼시나봐요.
일 감독, 음. 일 감독님 진짜 잘해. 열심히 하셔.
릴파님 가만히 서 계셔 주실 수 있나요? 사진 찍기?
좋아요.
죄송한데 저도 그러면 그 상- 상태하기 전에 한 번만 저도.
다 같이 찍어비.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찰칵. 네?
잠시만 와주세요, 자희님.
아, 네.
저 이런 게 또 없다 없으니까 저는.
음.
일파님 약간 좀 불쾌하다 싶으시면은 말씀 주세요. 알겠죠?
렌트님 저 이러시면 또 연애 코치 못 해드립니다.
안 되는데. 아.
음, 인정.
나도 말 잘하고 싶다.
어? 히키킹님!
아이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에이, 화이팅! 견자희님 화이팅!
화이팅! <laughs> 역시 희덩이 챙겨주는 건 히키킹님밖에 없어. 사진 찍을래요.
아, 오케이.
브이.
쪽에 관심이.
어떤 종목 코치예요?
아, 저는 사격이랑 양궁도 조금?
히킹 총 잘 쏘긴 해.
오.
양궁 은메달리스트?
네, 은메달, 은메달리스트입니다.
오.
저 은메달 땄는데. 아니, 진짜로.
리파니 앞에서 얘기하면 리파님.
아, 리파님 상처받는다. 안 계시지?
왜?
리파님 배달 뺏어갔어요.
그때 은메달 따고.
어?
뭘 뺏어가? 내 실력을 뺏어간다.
진짜?
뺏어간 거지.
아, 아, 또 저거 또 꼰질러러 간다. 저거 틈만.
만식님 어디 가셨대?
그니까 그걸 모르겠네.
맞습니다. 제가 길버트님 쓰는 게.
아, 진짜?
여기가 이제 그 수영 선배님이죠, 하디야.
그래요, 후배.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저희랑 동년배인 견자희라고.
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제 저희 코치진들, 코치님.
네.
네.
시 나부랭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그 좋아하는 저희 릴파님이십니다. 릴파님 감독, 릴파 감독. 다른 팀이지만 네, 다른 팀 릴파 감독.
다른 팀 감독인데.
네.
예.
벤치 할 수 있을 만큼 약간 등 없는 의자 있나요?
네, 가져왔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오! 와!
둘, 셋, 출발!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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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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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한 번 더 쭉쭉쭉쭉쭉쭉쭉쭉쭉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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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와!
우리 중에 제일 빠르시다.
나이스.
복근 된다 우리. 복근 된다.
나이스.
그니까요.
힘드시죠 그래도.
몇 분 다 할 수 있겠는데요?
와!
아니 체력이
자세 리스폰 하셔서 오셔야 돼.
그러니까 이거를 결승전에 결승전 알잖아요 우리 이거.
그쵸.
진짜, 아 근데 저 진짜 죄송한데 저 거의 세 번 다 올라간 만큼 다들 예선도 빡셌고 진짜 그 결승 올라가는 것도 빡셌는데 죽는 줄 알았어, 죽는 줄.
네.
그래도 증명해냈잖아.
응.
멋있어.
아이 정말.
야.
감독 이거 뭐 뭐 어제 랭코치 같아 뭐 어제 뭐 염탐을 이렇게 또
뭐야 랭코치 진짜 어제 염탐이었어요?
아이 농담이죠 농담. 아니 리 감독이 그렇게 말하길래 나도 그렇게 한번 드립 한번 쳐본 거지. 내가 뭐 염탐을 해.
아이, 아이 뭐 염탐이
나 거기 돈도 됐잖아.
아,
아 염탐이라는 거는 진짜 아 염탐이라는 거는 랭코치처럼 아니 이거 스카이다이빙 이거 어떻게 한다고요?
쿠폰.
이거 팔을 이렇게 한다고요? 아 이렇게 이렇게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이렇게 하면 더 잘 돼요?
근데 릴파님 저희 렌트님 저희한테 오셔가지고 스카이다이빙 하나도 안 알려줬어요.
물어보고 그게 염탐이지. 아. 아 진짜?
네.
근데 내 생각에는 모르는 것 같아. 아무리 백날 알려줘도 본인이 뛰어내리면 못하니까.
아. 맞아 맞아.
아직 안 해봐서 그래. 내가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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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이제 내일 알려줄 거야.
아, 언제 알려준다는 거예요?
음.
그럼 저도 이따 열한 시에 올게요. 열한 시에 봐요.
난 여기 있을 건데.
나도 여기 있을 거야.
응.
여기서 시간 보내자 우리.
좋아. 엘라.
아 근데 수영 응?
응?
뭐가? 왜 불렀어?
디아도 웃길래 같이 이렇게 얼굴 맞대고 있자고 불렀어.
응.
좋아.
<laughs>
<laughs> 일로 와.
안녕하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안 돼요, 안 돼요. 그건 좀 부담스러워요.
아니야 와요 와요 와요.
감지 감지랑나.
나락감지.
전 아마 잠깐 좀 딴 데 좀 갔다가 뱅정하고 다시 아마 조금 다른 곳도 보다가 올 것 같습니다.
그게 시간이 많이 걸리시겠죠? 그럼 퇴근하셨다고 생각하고 있을게요.
그거-
아니 자희 언니가 기다리고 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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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런 부담이 아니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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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네. 먼저 가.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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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러니까.
먼저 가는 게 아니라 희킹이랑 같이 봐야 되는 게 있어요.
어?
아, 아까 말씀하신 거?
음, 이따 열두 시에 그거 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열두 시.
열두 시에? 킹이랑 같이 어디 가요?
저도 뭔지 모르문이다. 예, 도와달라 해가지고.
에?
뭐 하는 거 도와드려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잠깐 도움 좀 받으러. 그래서 오늘은 좀 일찍 뱅종이라 저는.
음 그러시구나.
그렇습니다. 어, 실망하시는 목소리도 귀엽다. 어떡해.
거의 한 두 시간 쉰
아니 히키킹님.
어, 뭐야? 집토다 키킹 뭐야? 이거? 무슨 상황이야, 키킹?
여물어, 여물어.
아니, 뭔지 모르,
뭐야?
너 두 시간
모르 예.
어?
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